아, 압도적 일 등 주겠습니다. 여자친구한테 개인적으로도 추천하고 싶은, 뭔데 이거? 아! 아, 또 너무 고민된다 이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술담화 소믈리에 케이지입니다. 이번에 주류 유튜버인 저한테 정말 치명적인 사건이 하나 발생했는데 제가 백신을 맞았습니다. 다음날에 문자로 이렇게 도착했는데 일주일 동안은 격렬한 운동과 음주를 삼가라는 청천벽력이 떨어져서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휴재를 들어가야 하나 하다가 저를 기다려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과 한 주 또 못 만나면은 또 슬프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특집, 오늘의 컨텐츠 무알콜 맥주 멸망전입니다. 무알콜 맥주 열 캔을 준비했고 전부 이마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술을 못 마시기 때문에 굉장히 분노에 차 있는 상태거든요. 이 분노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꿔서 한번 일 등을 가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쫙 살펴보시면은 아주 익숙한 우리 국내 굴지의 대기업에서 만든 요런 맥주도 보이고, 맥주 얘기할 때 빼놓고는 얘기할 수 없는 뭐 에딩거, 하이네켄, 바바리아 뭐 요런 식으로 열 캔이 준비되어 있고, 나중에 또 백신 이 차 맞으면 또 무알콜을 마셔야 되기 때문에 그때 마실 맥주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눈을 가리고 있는 동안 블라인드로 세팅을 해주시면은 한 잔씩 마시면서 줄 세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밤 빠라밤 쿵짝짝쿵. <laughs> 와, 아니 진짜 맥주랑 똑같이 생겼네요. 저 무알콜 맥주 이렇게 따라 놓은 거 처음 봐서 못 참겠네요. 바로 일 번부터 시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향이 싱그러운 과일 맥주 향? 그러니까 진짜 맥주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향이 비슷하네요. 일 번부터 시음을 해보도록 할게요. 갑자기 너무 설레는데? 저 지금 금주 일 주차거든요. 자, 일 번 맥주입니다. 크게 뭐 특징은 없는 것 같고, 오, 오, 맛있다. 오! 대박인데? 페일에일이나 이런 쪽에서 느껴지는 과일향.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맥주가 또 과일향이거든요. 혀에 닿았을 때의 느낌 진짜 맥주 같아요. 근데 넘어갈 때가 살짝 약하다. 하지만 그것까지 구현해냈다면 무알콜 맥주가 아니라 그냥 맥주였겠죠? 일 번, 아, 너무 맛있어요. 지금 첫인상 너무 좋습니다. 이번 컨텐츠. 이 번 갈게요. 오, 구수한 향이 나는데요? 어? 뭐지? 막걸리로 치면 좀 맛이 가버린 시큼함? 어우. <laughs> 일단 좀 빼고 갈 친구들은 빨리빨리 보내줘야 돼요. 지금 열 잔이 있기 때문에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외관상으로 특이한 맥주는 없고요. 탄산 올라오는 느낌. 삼 번입니다.
아, 향은 너무 좋아요. 홉이나 어떤 맥아에서 오는 향도 잘 살아있는데 한 삼십 퍼센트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사 번 갈게요. 사 번은 딱 봐도 바이젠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색이 진하고 무거운 느낌이 납니다. 색에서부터. 바이젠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치과 용액 맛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알싸하면서 혀를 감싸는 느낌이 있는데 어, 그거는 진짜 제대로 살아있어요. 이거는 무알콜인데 밀맥주 맛이 되게 잘 살아있는 느낌? 사 번 괜찮네요. 오 번은 요런 느낌. 아! 우리가 아는 바로 그 맛인데 전형적인 한국 라거 스타일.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다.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절반 왔으니까 나초 한 입. 육 번 갈게요. 굉장히 연하고 라거 같은 향이 납니다. 좀 뭔가 깔끔한 느낌. 육 번입니다. 아, 되게 깔끔하네. 꿀꺽꿀꺽 한 다음에 크 하는 느낌이 진짜 맥주의 묘미 중에 묘미인데 꿀꺽꿀꺽까지는 있는데 크가 없어서 살짝 아쉬운 맥주 느낌. 육 번. 칠 번 가겠습니다. 어우, 쌉쌀해요. 근데 그 쌉쌀함이 남으면서 알코올이 혀를 씻어줘야 완성인데 알코올이 안 씻어주고 쌉쌀하기만 하니까 좀 기분이 나빠지는 느낌? 칠 번도 과감하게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갈게요. 와, 뭐야. 달아요. 음료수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맛있는 음료수네요. 구 번 갈게요. 어, 향은 맥주 제대로인데? 하, 너무 아쉽다. 얘도 뒤에 쌉쌀한 맛이 남는데 이 쌉쌀함이 알코올이 없는 상태에서 남으니까 되게 혀를 붙잡고 이렇게 안 내려가는 느낌? 하지만 혀에 쌉쌀함이 남기 전까지는 맥주의 향과 홉의 느낌도 잘 살아있고 고소하고 괜찮습니다. 뒷부분에 쌉쌀함만 살짝 걸리는 구 번이고 십 번! 어, 이 친구는 도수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섞으신 거 아니에요? 그럼 몰래카메라 하시면 큰일 납니다. 바로 심장마비 오거든요. 엄청난 약초향, 거의 쑥을 뜯어다 넣어도 이 정도까지는 안 날 것 같은 홉이 아니라 잡초를 넣었나? 아, 이거는 우리 이 번, 칠 번, 십 번은 옆에서 잠깐 휴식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보내주고 일, 삼, 사, 오, 육, 팔, 구 얘네들만 가지고 제 기억에 남아있는 순으로 좀 배치를 해볼게요. 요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한번 시음을 다시 해보면서 가장 맥주다운 맥주는 무엇인지 세 가지만 뽑아내도록 할게요. 뒤에서부터 마셔볼게요. 음, 팔 번부터.
아, 이 친구 너무 맛있는데 맥주 맛이 전혀 안 나요. 아이스티 느낌. 맞아요. 아이스티 느낌에 진짜 가까운 것 같아요. 나중에 팔 번은 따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뺄게요. 맥주 순위에서는 밀리지만 선천적으로 술을 잘 못 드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게 팔 번이라서 다시 오 번부터 맛을 볼게요. 아, 이거는 식당 같은 데 가서 늘상 먹던 그 맥주 맛이라서 가격이 같다고 했을 때는 조금 가성비가 아쉽지 않을까 싶은 게 오 번이고, 아, 삼 번은 어, 올라가지 못할 것 같고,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게 일, 사, 육, 구, 육 번 가겠습니다. 음, 육 번. 육 번과 구 번. 육 번은 좀 더 직관적으로 맛있고 구 번은 좀 더 도수 있는 맥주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기준을 뭘로 두냐의 차이인데, 아, 또 너무 고민된다 이거. 육 번이죠. 구 번을 먹느니 실제 맥주를 먹는다. 오케이, 육 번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갈게요. 얘는 삼 등으로 내리겠습니다. 어, 제 기준에서는 되게 맛있는데 밀맥주 맛이 진짜 강하게 나서 호불호가 진짜 갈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밀맥주를 좋아하거든요. 얘는 알코올감 자체는 없으니까 그냥 밀맥주보단 호불호가 좀 덜 갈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사 번을 삼 등으로 놓고, 첫인상이 너무 좋았어요, 일 번. 근데 이게 과연 처음에 일주일 동안 금주를 하고 마셔서 좋았던 건지 아니면 실제로 맛있었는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맛있네요. 역시 객관적인 시음평. 어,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일 번은? 여기에 알코올만 추가해주면 너무 맛있어서 평소에도 네 캔 만 원에 무조건 껴넣을 것 같은 맛이에요. 일 번은 무조건 일 등. 좋습니다. 총 열 개의 무알콜 맥주 중에서 방금 마시면서 제외한 삼 종, 그리고 솔직히 맥주 같진 않지만 음료수로 먹고 봤을 때는 진짜 맛있는 팔 번까지 해서 공개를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색이 맥주색이라서 같이 맥주 마실 때 그냥 따라가지고 마시기 시작하면은 분위기 살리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삼 등부터 공개를. 아, 병이다. 아, 크롬바커 Non-Alcoholic Weizen. 밀맥주 느낌을 너무 잘 살린 거에서 포인트 점수를 줄 수밖에 없었고, 병맥주라서 술자리에서 먹기에도 느낌 좋을 것 같아요. 무알콜인지 아닌지 얼핏 보면 모르니까. 어, 인정입니다. 밀맥주 맛이 낭낭하게 나서 좋았어요. 눈 감을게요. 아! 길다. <laughs> 하이네켄이에요? 하이네켄이네? 실제 하이네켄은 쌉쌀하고 도수도 강한 느낌이어가지고 평소에 즐겨 먹진 않는데 이 무알콜 버전은 되게 좋네요.
음. 확실히 기본에 충실한 느낌이에요. 색다른 향이 난다든가 어떤 쌉싸름이 더 세다든가 고소함이 더 세다든가 이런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무난한 상태에서 이 평균치가 높은 느낌이라서 이 등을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역시 유럽 맥주들이 힘을 써주네요. 음. 오케이, 이 등 하이네켄 인정. 이번엔 일 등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아, 진짜 뭘까? 근데 이거 개인적으로 편의점에서 파는 거였으면 좋겠어요. 저 좀 자주 사 먹게. 뭔데 이거? 아! 클라우스탈러. 이거 안 마셔본 맥주예요, 저. 너무 맛있는데 이거? 역시 독일? 오늘 컨텐츠 괜찮다. 왜냐면은 요거 드셔보신 분들 아마 거의 없으실 텐데, 술 못 드시는 분들, 뭐 저같이 백신 맞으신 분들 무알콜 맥주로 하나 딱 들고 가면은 너무 괜찮아요. 이거 이 맥주 진짜 대박. 어, 너무 괜찮네. 일 번 압도적 일 등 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번외, 진짜 알쓰 분들을 위한 팔 번 맥주. 이건 사실 맥주라고 하기도 미안해요. 팔 번 음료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자, 팔 번 맥주는 바로 아, 바바리아. 술 아예 못 드시는 분들, 저도 이제 여자친구가 술을 한 잔도 잘 못해요. 바로 빨개지고. 어, 여자친구한테 개인적으로도 추천하고 싶은 바바리아 레몬, 노란색이 인상적인 음료수였습니다. 이걸 맥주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기준을 바꿔서 보면은 오늘 마신 것 중에 일 등이죠. 독보적이죠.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등과 번외 일 등 바바리아까지 위치해 있고, 오늘 구매한 맥주 전부 이마트에서 구매 가능하시고요. 제 개인 취향 순이지 네 개 다 사 마실 만한 맥주여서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술 취하는 것 같은 거 기분 탓인가요? 지금 갑자기 머리가 순간 띵했는데 갑자기 웃음도 왜 이렇게 웃음이 실실 나오고. 이거 맥주 이거 섞으신 거 아니죠? 이거, 예? 일반 맥주 섞어놓으면 저 진짜 심낭염 옵니다.